인도네시아 단기 선교팀 이제 worship과 찬양이 있었는데요. 우리 단기 선교팀은 다음 주일 오후에 출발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일에는 이게 찬양할 시간이, 특송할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우리가 일주일 전에 오늘 이제 특송과 이제 worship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5년간 단기 선교가 중단이 되었다가 이제 작년부터 다시 단기 선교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또 인도네시아로 이렇게 떠나게 되는데, 특별히 또 이번 단기 선교를 위해서 기도와 물질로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세 달간 우리 21명의 단기 선교 팀원들이 열심히 훈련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 팀원들을 귀하게 사용해 주시고 풍성한 열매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수제일교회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교회고요. 자랑할 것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선교입니다. 우리 제일교회는 선교에 힘쓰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힘들고 어려운 시간도 있었지만은 제일교회가 선교를 포기하지 않았고 끊임없이 우리 선교사님들과 또 선교지를 섬겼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제일교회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셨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귀한 선교 사역을 감당한 것처럼 앞으로도 또 선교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제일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앞으로는 우리가 좀 더 우리 선교사님들과 더 깊이 있는 동역을 하려고 합니다. 깊이 있고 내실 있는 선교에 힘을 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정만 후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선교사님들도 또 교회에 자주 오셔서 또 선교지 이야기 소식들도 많이 전해주시고, 또 우리 교회 성도들과 또 학생들과 청년들도 적극적으로 선교지를 실제로 방문해서 또 그 가운데서 우리 선교사님들과 또 선교지를 섬기고 또 교제하고 동역하고자 하는 그러한 비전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를 섬기게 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제일교회에 더욱더 풍성한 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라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정말 후이 되어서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너희에게 안겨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데 제일 앞에 주라라는 이 명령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나누어주고 섬기고 베풀게 될 때 정말 하나님께서 흔들어 넘치도록 우리 교회에 채워주시고 복을 주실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 자녀 손들에게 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단기 선교에 참여하는 학생들과 청년들은 특별히 단기 선교를 준비하면서 그리고 현지 또 선교지에 나가서는 그 경험을 넓힐 수가 있고요. 시야가 넓어지는 그런 경험을 하면서 우리 자녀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지에 나가서 실제로 정말로 하나님이 나만 사랑하시고 나만 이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께서 똑같이 다른 민족과 다른 백성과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사랑하신다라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나만 생각하면서 살아가던 그 모습에서 이제는 더 넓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와 또 하나님의 또 열방을 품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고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단기 선교는 단순히 선교 사역일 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다음 세대 자녀들과 손주들과 청년들을 위한 사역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선교부는 이 학생들과 청년들에게 우리가 최대한 지원하고 후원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미래가 여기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선교사님을 도울 뿐만 아니라 제1교회가 살기 위해서 그리고 장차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의 미래에 복을 주시기 위해서 지금부터 부지런히 적극적으로 다음 세대 자녀들과 또 성도들과 청년들에게 최대한 많이 지원을 하고 또 기도에 힘쓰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정말 지난 3달 동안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기도와 물질로 함께 또 후원을 해 주셨습니다. 내가 비록 직접 가지는 못할지라도 보내는 선교사로서 우리가 함께 사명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동일한 복과 은혜를 내려 주실 것입니다. 이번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를 통해서 또 현지 바탐과 빨렘방에서 또 풍성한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도 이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내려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는데요, 복음 전파와 선교적 사명을 위해서 교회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맡겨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사명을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것처럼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유명한 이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실 때 출애굽기 3장을 보시면요, 불이 붙었으나 타지 않은 떨기나무 가운데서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애굽의 바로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그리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라라는 이러한 사명을 맡기십니다. 근데 모세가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순히 순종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3장과 4장을 보면요, 계속해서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고 거절합니다.
주저하고 망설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4장 1절에 보면요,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가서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이 나를 믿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절대로 나타나지 않으셨다라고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게 아니다. 내가 정말로 너를 보낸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모세에게 표적을 보여주십니다. 그 표적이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게 하시고요. 또 모세의 손에 나병이 생기게 하시고 그 나병을 고쳐주시는 이런 놀라운 표적과 기적을 모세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표적을 보고 이제 정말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부르심에 순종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 정도로 말씀을 하시고 또 이렇게 놀라운 표적을 보여주셨으면 우리 같았으면 갔을 텐데 모세는 또 안 갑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계속해서 변명합니다. 하나님, 저는 원래부터 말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원래부터 저는 말주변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갈 수가 없습니다. 전 절대 바로한테 가서 이야기 못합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사람의 입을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사람의 눈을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신데 그 창조주 하나님이 지금 모세 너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말을 못해도 하나님이 다 가르쳐 주실 테니까는 그냥 걱정하지 말고 바로에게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정도 말씀하셨으면 이제 순종을 하는 것이 마땅한데 모세가 여기서 또 거절을 합니다. 13절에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또 거절을 합니다. 끝까지 저는 죽어도 못 갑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보내심을 받을 만한 저는 능력도 없고 자격도 없고 가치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보낼 만한 다른 사람을 좀 보내십시오. 저는 못 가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14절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하셨는데 끝까지 못하겠다고 하니까 하도 말을 듣지 않으니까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화를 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그 하나님의 명령에 소심하게 또한 무기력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원래는 모세가 이렇게 소심하고 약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두려움이 많고 주저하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애굽 왕자 시절 모세의 모습을 보면요, 패기가 넘치고 오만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장을 보면 어떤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때리는 장면을 모습을 보고서는 모세가 이 애굽 사람을 몰래 쳐 죽입니다. 시체를 모래 속에 감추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사람도 죽여버리고 은폐할 수 있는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그만큼 자신만만했고 패기가 넘쳤습니다. 오만했습니다. 나 아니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내가 이스라엘의 리더가 되고 나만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다 생각을 했습니다. 나만이 백성들을 재판하고 나만이 백성들을 판단하고 나만이 교회를 살릴 수 있다라고 굉장히 자신만만했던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근데 그랬던 사람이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고 하나님 저는 못하겠습니다. 보낼 만한 사람을 좀 보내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때는 내가 제일 잘 나간다라고 생각을 했고 나 없으면 아무것도 안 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40년간 미디안 광야에서 인생의 바닥, 인생의 광야 시간을 경험을 하면서 모세는 철저하게 낮아지고 낮아지고 또 낮아졌던 것입니다. 근데 이게 좀 정도껏 낮아져야 되는데 진짜 너무 많이 낮아졌어요. 너무 많이 낮아져서 이제는 하나님이 아무리 큰 표적을 보여주시고 아무리 말씀을 많이 하셔도요, 모세가 워낙 지금 기가 꺾여가지고 소심해져서 순종을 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내가 애굽의 왕자의 신분에 있고 내가 많은 재물과 명예와 높은 지위를 가졌을 때는 한없이 높아지고 한없이 교만해집니다. 하지만 한순간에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고 인생의 바닥을 치면요, 또 인간은 끊임없이 소심해지고 끊임없이 또 찌질해지고 무너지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강해 보이고 대단해 보이고 똑똑한 것 같고 거룩한 것 같지만 사실은 너무나 연약하고 너무나 어리석고 너무나 부패한 것이 사실은 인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도 유명한 정치인이나 기업인이나 학자나 연예인들이 한창 잘 나갈 때는 그렇게 으시대고 잘난 척 많이 한대요. 한순간 그들의 치부와 허물과 부끄러움이 드러나면은 그냥 금세 또 비굴해지고 또 연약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죠. 내가 가진 것이 넉넉하고 내 형편과 처지가 좋으면요, 교회에서도 사람들 만날 때 당당합니다. 봉사도 자신감 있게 합니다. 근데 반면에 내 상황과 형편이 좋지 못하면요, 그때부터는 교인들을 피하게 됩니다. 섬김과 봉사에 있어서도 소극적으로 하게 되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예배가 끝나자마자 인사도 안, 악수도 안 하고 그냥 바로 그냥 급히 교회를 떠나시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내가 좀 내세울 것이 있고 자랑할 만한 것이 있으면 교회에서도 좀 떳떳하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그게 하나도 없으면은 그냥 그렇게 자신 없어하고 기가 죽어서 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라는 이 부르심의 확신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 상황과 내 형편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이 없고 내가 내세울 것이 없으면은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을 하셔도 순종을 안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아무리 잘난 척을 해도요, 한순간에 기가 꺾이고 풀이 죽는 것이 사람입니다. 오늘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40년간 인생의 바닥을 치고 이 날개가 꺾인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그렇게 모세를 여러 번 부르셨어도 하나님, 저는 절대로 못합니다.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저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십시오. 저는 못하겠습니다. 거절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계속해서 보시면요, 하나님이 그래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모세가 이렇게까지 반항을 하고 거절을 해도요, 하나님이 절대로 포기를 하지 아니하십니다. 끝까지 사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당근책으로 이렇게 유인을 하시는데요, 형 아론을 붙여주십니다. 14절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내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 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네가 계속 말을 잘 못하겠다고 말주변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면은 말 잘하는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아론을 너한테 붙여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하나님이 화만 내시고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모세를 설득을 하시려고 형 아론을 내세워서 모세를 끊임없이 사용하시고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형 아론까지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하니까는 드디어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가게 되고, 이제 오늘 본문 다음인 출애굽기 5장에 드디어 애굽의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렵고 소심한 마음에 모든 것을 포기했고 모든 것을 내려놓았던 모세를 어떻게 해서든지 다시 세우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무너진 우리 인생 가운데도 주께서 개입해 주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주시고 세워 주시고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뿐만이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이 한번 우리를 택하셨으면 하나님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한번 택하신 사람은 하나님이 반드시 일으키시고 반드시 사용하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40년간 사람들의 기억에서 잊혀지고 인생의 광야를 지나고 인생의 바닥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한 번 택하신 사람을 절대로 내버려 두시거나 포기하시거나 방치하시는 법이 없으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저는 못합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보낼 만한 자를 보내옵소서라고 이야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부르시고 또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모세처럼 낮추실 때가 있습니다. 모세가 정말 미디안 광야에서 무명의 양치기 생활을 40년간 했던 것처럼 때로는 우리도 정말 바닥까지 낮아지는 인생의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 고난과 시련을 당하게 되면요, 의욕이 완전히 꺾입니다. 나는 이제 안 되겠구나, 나는 더 이상 쓰임받지 못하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수에 와서 이제 종종 우리 노회 목사님들 만날 때가 있고요. 다른 교단의 우리 목사님들 만나서 식사를 하고 교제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들 만날 때마다 항상 이 공통점을 제가 많이 느끼는데요. 이 목사님들이 다 겉으로는 교회도 안정되고 굉장히 편안해 보이시는데요. 이렇게 식사를 하고 같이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이 목사님들의 삶 가운데 깊은 고통과 연단의 과정이 있었다라는 것을 제가 느낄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나이가 많으신 목사님이나 적으신 목사님이나 상관없고요. 큰 교회를 하시는 목사님이나 작은 교회를 하시는 목사님이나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한결같이 광야와 같은 인생의 바닥을 대부분 다 경험을 하신 것입니다. 대부분 그러한 연단의 과정을 통하셔서 그 거쳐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목사님을 목회자의 길로 인도하시고 또 교회를 섬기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모세를 정말로 바닥같이 미디안 광야에서 낮추시고 소심할 때까지 정말 그를 낮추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도 때로는 시련과 고난과 상처를 통해서 우리를 낮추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시련과 연단이 그냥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련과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를 더 겸손하게 하시고 우리를 더 성숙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모세는 본인이 말을 못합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버텼습니다. 근데 신약 성경에도요, 모세처럼 말을 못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고린도 후서를 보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직을 의심했고요, 사도 바울의 사도적 권위에 도전하는 일부 교인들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엄청 바울을 모함하고 공격했습니다. 근데 이 공격 포인트 가운데 한 가지가 바울이 말을 잘 못한다, 설교를 잘 못한다, 이것 때문에 바울을 엄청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10절에 보면요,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들이라는 것은 모세를 대적하는 교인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의 편지들, 그러니까 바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바울을 공격했습니다. 바울이 편지를 많이 썼습니다. 근데 그 편지들은 전부 다 하나같이 너무나 소중하고 능력이 있고 힘이 있는 편지들입니다. 사도 바울의 편지들이 지금까지 남아서 신약 성경의 13권의 서신서로 신약 성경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쓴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나 에베소서나 이런 서신서들을 보면은 전부 다 정말로 무게가 있고요, 힘이 있고 영적인 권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전부 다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당시에 고린도 교인들도 이것은 인정을 했어요. 정말로 사도 바울의 편지들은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 인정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바울을 실제로 만났을 때가 문제였습니다. 실제로 바울의 몸을 대할 때는 바울의 몸이 너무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의 외모에 대해서는 정확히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게 아주 잘생기고 멋진 스타일의 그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을 보시면요, 오히려 바울의 외모는 좀 초라하고 볼품이 없었던 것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좀 말이라도 시원시원하게 잘해야 되는데 언변도 시원하지 못했고 말을 잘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라고 바울을 공격했습니다. 시원하지 않다라는 이 헬라어가 ἐξουσενέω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멸시하다, 업신여기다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이걸 시원하지 않다라고 굉장히 완곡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단어에는 경멸의 의미가 강하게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어느 정도로 말을 못했냐면은 사람들한테 경멸을 받고 업신여김을 받을 정도로 언변이 형편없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의 설교자들처럼 청산유수로 막힘없이 설교를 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유창한 언변을 구사하지 못했던 거예요. 모세처럼 사도 바울도 말을 잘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의 반대파들이 이것을 트집을 잡아가지고 바울의 사도의 자격이 없다라고 끊임없이 공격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사도가 말을 이렇게 못할 수가 있느냐? 어떻게 하나님의 사도가 어떻게 설교를 이렇게 못할 수가 있는가? 겉으로 봤을 때도 너무나 연약하고 볼품이 없는 저 외모를 보면은 어떻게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도가 될 수 있는가라고 바울을 계속해서 비난하고 공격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공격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육신으로 살아갑니다. 육신으로 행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육신적인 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사실 필요할 때가 많이 있어요. 사실 말도 말을 못하는 것보단 잘하는 게 낫죠. 설교를 못하는 것보단 잘하는 게 낫습니다. 우리가 입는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왕 입을 옷이라면 좋은 옷을 입는 것이 사실은 좋습니다. 돈도 마찬가지죠. 돈도 많으면 사실 우리가 편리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들은 이 땅에서는 육신을 가지고 육신을 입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것이 영적인 싸움에서는 전혀 통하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 우리의 이 영적인 싸움은 육신에 따라서 육신을 의지해서 싸우는 싸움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설교자들이 번지르르 말만 잘하고 설교를 유창하게 한다라고 해서 영적인 싸움에 이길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더 많은 물질과 또 재물과 권세와 육신의 무기를 가진다라고 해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전쟁과 우리의 싸움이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신에 따라 싸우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혈과 육에 속한 싸움이 아닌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성도들이 싸워야 하는 전쟁은 육에 속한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단순히 말을 잘하고 좋은 옷을 입고 많은 돈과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이길 수 있는 전쟁이 영적인 전쟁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과 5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우리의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만이 애굽의 견고한 요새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만이 마귀의 권세를 무너뜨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말을 잘한다라고 해서 애굽을 무너뜨리고 바로를 굴복시킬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사람들이 많고 돈이 많다라고 해서 마귀의 견고한 요새를 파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을 의지하는 사람은 반드시 인간으로 말미암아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아론을 붙여주셨습니다. 모세가 그래서 형 아론을 많이 의지를 했어요. 근데 출애굽기와 민수기 계속 이후의 말씀을 보면요, 이 형 아론이 그렇게 믿었는데 여러 번 모세의 뒤통수를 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 번 모세를 배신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말을 잘하고 말이 많고 언변이 유창해도요, 결국 인간은 믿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사람과 육신을 의지하면 결국 돌아오는 것은 실망과 배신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에 속한 것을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우리는 영적으로 더 연약해지고 메마르게 될 것입니다. 육신에 속한 무기를 의지하면 교회는 더 쇠퇴하게 될 것이고 타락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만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만이 견고한 마귀의 권세를 파괴하는 우리의 유일한 소망인 것입니다. 다른 방법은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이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굴복시키는 능력과 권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습니다. 능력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모세에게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지으셨고요, 우리의 귀를 지으셨고요, 우리의 입술을 지으셨고 우리의 모든 것을 지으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만유의 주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단기 선교팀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할 말을 가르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이 세상의 연약한 것들, 또 세상 권세와 사람들에 의해서 좌우되거나 흔들리지 않습니다. 좌절되지 않습니다. 내가 좀 말을 잘 못한다 할지라도, 내 스펙이 좀 좋지 않다 할지라도, 내가 좀 돈이 없다 할지라도 그런 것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은 절대로 좌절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실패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한 주도 이 믿음을 가지시고 나의 연약한 처지와 형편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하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단기 선교팀과 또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